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벌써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네, 부산아이가에서 준비한 하우스댄스 15가지의 스텝의 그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 시간이라고 해서 끝난 거 아니겠죠? 섭이?
네, 아니죠. 이번 시간까지 15개 저희가 준비한 동작들을 배우지만 다음 시간부터는 특강으로 좀 저희가 아쉬웠던 부분이나 그리고 새롭게 할 수 있는 부분을 응용 동작들을 준비해서 만나실 수 있으니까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이번 시간에 배울 첫 번째 스텝은 jacking입니다. Jacking. 네, jacking은 몸으로 리듬을 타는 동작인데요. 첫 번째 jacking으로는 세 가지로 나눠져요. Down, down, 골반, up, up 하실 때 상체를 밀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그 다음은 다시 원래대로 첫 번째 동작으로 down으로 가시면 됩니다. 이제 구분 동작으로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5, 6, 7, 8, down, 골반, 두 번째, 세 번째, up, 상체를 밀어주세요. Up. 그리고 처음으로 돌아가시면 down이 됩니다. Down. 자, 그럼 저희가 한번 연속으로 보여드릴까요? 자, 보여드릴게요. 5, 6, 7, 8, down, up, down, 골반, up. 조금 더 빨리 이제 연결 동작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5, 6, 7, 8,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네, 이렇게 동작이 되세요. 자, 여기서 옆에서 어떻게 하냐, 좌우 이동은 어떻게 하냐 하시는 분들을 위해 좌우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5, 6, 7, 8, 1, 2, 3, 4. 다시 보여드릴게요. 5, 6, 7, 8, 1, 2, 3, 4. 자, 여기서 점프는 어떻게 하냐. 하우스 점프 하신다 했잖아요. 점프도 추가해 볼게요. 이게 down, up을 하기 전에 점프를 한 뒤 점프, down, up. 여기서 중요한 점은 골반을 앞으로 쏴! 쏴! 네, 쏴! 내밀어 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점프, down, 쏴, up! 이렇게 되실 거예요. 같이 해볼게요. 5, 6, 7, 8, 점프, down, 으아! 네, 반대로 한 번 더 해볼게요. 5, 6, 7, 8, 점프, down, 쏴. 연결로 보여드릴게요. 5, 6, 7, 8, 후, 우, 아, 후, 우, 아. 네, 이렇게까지 jacking 동작을 첫 번째로 배워보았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네, 두 번째로 할 스텝은 바로 scribble입니다. Scribble은 동작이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 여기서 바로 오른쪽 다리를 첫 번째로 오른쪽 다리를 왼쪽 다리 뒤쪽으로 놓아줍니다. 네, 그리고 왼쪽 다리를 이제 다시 왼쪽으로 이동을 시켜주세요. 네, 그리고 다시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놓아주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놓아주면서 여기서 우리가 up and down을 배웠던 거를 여기서 다운으로 앉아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또 이동할 때는 또 반대쪽 다리도 똑같아요. 여기서 왼쪽 다리를 이제 오른쪽 다리 뒤로 넘어갈 건데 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왼쪽 다리가 이제 오른쪽 다리 뒤로 넘어갈 때 up으로 올라오시면 돼요. Up. 네, 그리고 오른쪽 다리를 다시 오른쪽으로 놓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 왼쪽 다리를 다시 이제 앞으로 놓아주시면서 여기서 다운. 네, 이게 연결 동작으로 계속 이어지게 하면은 바로 scribble이 완성이 됩니다. 일단 저희가 조금 빠른 동작으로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여기서 1, 오른발 왼쪽 다리 뒤로, 그리고 다시 2, 왼쪽을 갖다 놓고 3, 여기서 앞으로. 네, 근데 여기서 다운. 네, 다시 1, up, 2, up, 3, down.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1, 2, 3. 네, 조금 더 빨리 빠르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5, 6, 7, 8, 1 and 2, 3, 4, 5, 6, 7, 8. 네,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5, 6, 7, 8, 1 and 2, 3, 4, 5, 6, 7, 8. 네, 여기까지 scribble이었습니다.
네, 자, 이제 세 번째로 배울 스텝 바로 살사 스텝, 살사 홉이라는 스텝인데요. 살사 스텝은 네 가지 동작으로 나눠져요. 자, 저랑 지금부터 해볼게요. 첫 번째, 왼쪽 다리를 편안하게 놓아주세요. 두 번째로 오른 다리를 들면서 옆으로 틀면서 놓아주세요. 어렵죠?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른쪽 다리를 틀면서 놔둬주시면 되세요.
And 그리고 놓았던 다리를 들면서 뒤로 빼주시고 다시 처음에 뒀던 다리를 다시 제자리로 와주시면 살사 댄스의 네 번째 살사 스텝의 동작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천천히 연속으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왼 다리를 편하게 놓아주시고 두 번째로 틀어주면서 싹, 그리고 틀었던 다리를 들면서 뒤로 놔둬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처음에 왔던 다리를 뒤로 쑥 오시면 됩니다. 네, 살사 스텝은 트위스트로 트는 동작이기 때문에 두 번째에서 놓고 틀 때 골반을 살짝 틀어주시는 게 포인트세요. 네, 이것만 조금만 연습하시면 되시는데 놓고 틀고 다시 돌아오고. 자, 이게 한쪽으로 했기 때문에 반대로 다시 한번 해볼게요. 반대로 가실 때는 반대 다리 놓고 또 가는 방향으로 틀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돌아오면 살사 스텝의 기초 동작을 배우시게 되셨어요. 조금 더 빨리 조금씩 속도를 올려볼게요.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잘 안 보이시는 분들을 위해 옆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살사 스텝은 옆에서 봐야 잘 보이기 때문에 5, 6, 7, 8, 1, 2, 3, 4, 5, 6, 7, 8. 조금 더 빨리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해볼게요. 같이 한번 해봐요. 5, 6, 7, 8, 1, 2, 3, 4, 5, 6, 7, 8. 네, 이렇게 살사 스텝을 저와 함께 해봤습니다. 마지막 스텝이니까 조금 연습 많이 하고 좋아요, 구독 계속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부산 아이가에서 준비한 하우스댄스 15가지 스텝의 그 마지막 시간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끝난 게 아니고요. 저희 이제 다음 주 영상 업데이트 될 거는 뭐죠?
바로 응용과 좀 아쉬웠던 부분을 보완해서 보여드릴 건데, 네, 이번 기초 댄스 다 15개 동작이 나왔다고 이제 그만 보지 마시고 앞으로도 계속 보셔야 되세요. 계속 끊지 마세요. 구독 계속 해주시고 또 더 재미난 부분이 뭐가 있을까요?
이제 뭐 저희가 하우스만 일단 쭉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스텝을 15가지를 보여드렸는데, 이제 하우스라는 장르만 할 게 아니고 이제 뭐 힙합이든지 비보이든지 뭐 waacking, locking 뭐 여러 가지 장르가 엄청 많으니까 그 영상을 이제 다 찍어서 올려드릴 거예요. 네, 하우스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장르를 있다고 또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여기까지 하우스 마지막 15번째 스텝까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